안녕하세요. 옷을 요리하는 이제이예요. 날씨가 쌀쌀해져 가고 있는 요즘 저의 관심 아이템은 바로 조끼인데요. 보온뿐 아니라 단정한 멋을 연출하는 센스가 생각보다 월등하더라고요. 조끼를 감각 있게 만드는 옷차림 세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조끼를 존재감 있게 받쳐줄 첫 아이템은 아들이 입던 회색 티셔츠입니다. 왜 이 티셔츠를 택했는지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하의로는 회색 펜슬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회색빛 차림으로 꽃단장하려고요. 자, 별다를 거 없는 짙은 회색 니트 조끼의 활약을 보여드릴게요. 말씀드렸듯이 아들이 입던 티셔츠라 헐렁하거든요. 그 헐렁함을 조끼가 다스려줄 것 같더라고요. 뭐랄까요? 다림질하는 느낌이랄까요? 그런데 회색으로 놔두자니 침침해서 자주빛 활기를 다리로 가져가 볼까 해요. 어떤 색이 안 그렇겠냐마는 특히 자주는 다른 색 옆에 놓일 때 제 감각을 드러내는 것 같아요. 날씨가 제법 추워져서 이젠 겉옷을 걸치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운 좋게도 칼라만 검정으로 된 회색 재킷이 있어 입어보니 딱이더라고요. 검정색 구두를 신을 계획이라 페어링이 잘 맞을 예감입니다. 가을이 오면 제 옷차림에 꼭 끼어드는 것이 스카프인데요. 목을 보호하는 일차적 목적 외에 부족한 색을 보완해주는 도우미가 되어주기 때문이죠. 예상했던 것처럼 자주색 스타킹과 짝이 잘 맞는 것 같네요. 신발은 지난 영상에 등장했던 착한 로퍼스를 신을 겁니다. 가방은 제가 일명 도시락백으로 부르는 직사각형 그립백으로 들고요. 이로써 단정한 조끼 룩을 연출해 봤는데요. 조끼가 생각보다 괜찮은 옷이더라고요. 단아하고 덧입어주는 것이 용도라 따스함도 따스함이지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덮어준다는 느낌이 들어 관심 아이템으로 등극했죠. 얌전한데 알고 보면 멋을 안다는 거죠. 착하디 착한 조끼가 말입니다.
조끼를 좀 다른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방법은 원피스에 곁들이는 식입니다. 보통 땐 원피스에 달린 벨트를 하고 입지만 조끼와 같이 입을 땐 허리를 편하게 놔둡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조끼를 입어볼게요. 이 원피스 위에 입는 것이 저도 처음인데요. 조끼를 입으면 원피스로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재미난 거죠. 기분 전환이 됩니다. 그냥 입어도 되긴 하지만 습관이 들어서 그런지 벨트를 차는 쪽이 편하더라고요. 조끼 위로 벨트를 하는 거죠. 허리를 마냥 자유롭게 내버려 두지 않아야 긴장감이 유지되는 것 같아서요. 차느냐 안 차느냐 정답은 없습니다. 제가 벨트 착용을 선호하는 건 뭔가 코디에 신경 썼다는 저의 만족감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겉옷으로는 캐멀색의 인조 스웨이드 재킷을 입을 건데요. 카디건을 입으려다가 방긋한 원피스 소매를 좁다란 카디건 소매가 포옹을 잘 못해서 소매폭이 넉넉한 겉옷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지난해 영상에서 익히 보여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롱부츠 또 한 번 신겠습니다. 손가락이 심심해 따스한 톤의 반지로 작은 멋 부려보렵니다. 호박색 토파즈와 노란색 크리스털 비즈 이어링으로 옷차림에 화사한 기운을 가져다 주려고 합니다. 귀걸이는 얼굴을 비추는 간접 조명이 맞는 것 같아요. 짙은 밤색 가죽 가방을 들면 옷차림 마무리됩니다. 가을다운 가을을 느껴본 지 오래돼서 그런지 요즘 계속 갈색 계열로 옷을 입고 싶어지네요. 흙과 나무, 대지, 들판, 꽃이 어우러진 가을 팔레트로 완성한 조끼 룩 어떠셨나요? 조끼가 훤히 드러나진 않지만 민소매 니트의 공헌은 그레이트합니다. 조끼의 표정이 괜찮아 보이죠? 조끼 덕분에 여름 원피스도 거리낌 없이 입을 수 있는 거고요. 늘 보는 꽃무늬지만 신선하게 와닿는 점도 있습니다. 외출 직전 금목걸이를 차봤는데요. 귀걸이와 충돌하지 않더라고요. 이상 꽃들판에서 거니는 조끼 룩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출한 조끼 룩은 파란 톤으로 꾸며봤습니다. 아들이 입던 파란 체크무늬 셔츠와 하늘색 에이라인 스커트인데요. 그럼 조끼를 덧입어 보겠습니다. 셔츠에 조끼 입는 걸 좋아하는 이유는 조끼의 브이넥에 기댄 셔츠의 칼라가 그려내는 풍경 때문입니다. 다리는 검은색 스타킹 신어줄 거고요. 자주색 백을 들 생각이라 자주빛 팔찌를 늘 차는 옥팔찌에 더해줄 겁니다.
파란 기운을 강화시키고 싶어 파란 스카프로 목을 치장해 줄 건데요. 맨살을 그냥 놔두자니 추워 보이더라고요. 검은색 단화 신을 거고요. 백은 신발에 맞추지 않고 자주색으로 택했습니다. 자주와 하늘색은 매력을 선물하는 명콤비거든요. 이 차림 또한 처음 시도한 코디인데요. 다양한 블루톤의 청청한 멋이 가을을 로맨틱하게 물들이는 것 같습니다. 사무실 차림으로도 괜찮을 것 같네요. 조끼 룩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필 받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전 정성을 다하는 또 다른 영상으로 다음 주 찾아뵐게요.